최애템을 소개해 볼 건데요. <laughs> 서린님부터 어떤 최애템을 쓰시는지.
탐폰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게 색깔은 똑같은데 하나는 레귤러 사이즈고 하나는 슈퍼 사이즈예요. 레귤러는 그냥 평소에, 슈퍼는 생리 양이 많을 때 보통 써요. 짠! 이렇게 생겼어요. 보이시나요? 레귤러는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조금 크기가 달라요. 하나는 조금 얇고 하나는 조금 두꺼워요. 약간 고무처럼 단단한 부분을 잡고 질 입구에 이렇게 넣은 다음에 여기서 이걸로 검지를 쭉 밀면 이렇게 탐폰이 들어가요. 그럼 여기에 질에 여기 이렇게 쭉 빼주면 이렇게 남겠죠? 그래서 이렇게 항상 사용하고 있어요. 이건 저희 질이고 저희 탐폰이에요. <laughs> 혹시 셀까봐 좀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틀까지는 생리대를 같이 쓰고 이제 라이너는 그 다음에 좀 양이 적어지면 그때 사용을 하는데, 단점은 제작하는 업체에 따라서 조금씩 샌다는 거, 또 단점은 생리대보다 조금 비싸다는 거. 16개 정도 들어있어요. 네. 근데 오 할 게 아니에요. 빨리 써요. 이걸 하루에 한 세네 개씩 생리대랑 똑같이 쓰니까 금방금방 쓰게 되더라고요. 저희 새끼는 잘 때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우리 새끼는 내 몸에 앉아가지고 가만히 있답니다. 움직이지도 않아요. <laughs> 근데 이제 8시간 이상 사용을 하면은 독성 쇼크 증후군이라는 그 위험이 있어서 그런지 약간 강박이 생겼어요. 자기 전에 8시간만 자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딱 그 시간에 갈아요. 저에게 습관을 만들어준 친구였어요. 친해지세요, 여러분들.
국내 제품보다는 더 외국계 큰 두꺼운 게 단적으로 얘를 보시면 엄청 크거든요. 네, 이게 그리고 <laughs> 이제 생리대에 있는 날개를 얘네는 탐폰에 붙였어요. 그래서 이제 새는 걸 좀 방지를 하고, 한국 탐폰이 비싼 이유는 어플리케이터가 있어서 되게 비싸거든요. 그리고 쓰레기도 되게 많이 나오고. 근데 얘네는 다 여기서 한번 그냥 비닐 같은 걸로 돼 있고 그것만 뜯으면 바로 써서, 이게 제 생각에 8개 들었는데 훨씬 부피가 작죠. 예. 그리고 1유로 안 줬던 것 같아요. 아마 이물감이 더 심하셨다면 개인적으로 조금 더 커서 그랬던 거 아닐까라는.
저는 항상 보통 모든 생리대든 모든 탐폰이든 그 성분을 좀 따져서 사는 편이라서 면백포로만 주로 사용해요. 네.
걱정되시면요, 진짜 면으로 <laughs> 100% 만든 탐폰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실로 뜬 탐폰이고 말아서 넣으시면 되고, 면생리대만큼 흡수를 해요. 그래서 면생리대 가는 정도로 갈아주시면 되고, 얘도 일단 손으로 밀어넣어야 되는 부담감은 있지만 한번 익숙해지시면 되게 좀 편하고, 면생리대를 빨 때는 엄청 두꺼워서 좀 힘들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쫙 펴서 빨면 돼서 조금 더 용이하게 빠시고, 그냥 끝물 때 큰 탐폰을 쓰기 싫으시면은 이걸 껴도 되고, 잘만 들어가면은 사실은 뭐 새거나 중간에 그러지는. 이거는 이제 스폰지 탐폰이라고 해서 탐폰은 딱 질에 끼는 거면은 얘는 질을 다 지나서 경부 바로 밑에 넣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치골이랑 경부 사이에 이렇게 넣는 건데 밖으로 하나도 안 보이고 삽입 섹스가 가능해요. 생리 중에. 예, 그 질관이 비어있기 때문에. 그 대신 얘는 이제 뭐 피임이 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얘를 빼려면 결국에 손을 넣어야 되는데 얘 또 피가 차면 좀 중력에 의해서 내려와요. 그래서 타고 내려오면 얘를 그냥 손가락을 껴서 이렇게 여기 홈이 있어요. 그거 이렇게 빼시면 되고 항상 사용하고 바로 빼셔야 돼요. 얘도 만약에 그냥 일반 탐폰처럼 쓰시려면은 그냥 기존 탐폰 쓰시던 만큼 본인의 양에 따라서 이제 갈아주시면 되고요. 얘가 이제 많은 분들 아실 텐데 해면 탐폰이거든요. 닳아 없어질 때까지 좀 쓰실 수 있고 질관에 끼셔도 되고 얘는 만약에 특수한 상황이면은 더 밀어 넣으셔서 경부 밑에 깨셔도 돼요. 네.
거칠거리진 않나요?
그 물에 좀 적셔서 넣으시는 게 낫고요. 너무 푹 적시면은 이제 얘가 무거워서 안 들어가니까 살짝 적셔서 넣으시면 되고 크기랑 양에 맞게 잘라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사실 크게도 팔거든요. 뭐 용이롭게 쓰시고 만약에 탐폰 실패하시면 뭐 다른 용도로 쓰시고 하면은 뭐 되지 않을까.
네, 이게 제가 쓰는 면생리대고요. 지금 얘는 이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팬티에 딱 고정시키게 돼 있어요. 네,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이 안에 거는 팬티 안에, 그러니까 몸에 닿는 부분에 날개처럼 이렇게 감싸주는 거고요. 이게 좋아서 이걸 샀어요. 면생리대의 가장 최대 단점은 한 번에 사기에 좀 비싸요. 제가 세트로 샀는데 8만 원 정도, 그것도 할인해서 네, 그렇게 샀던 것 같아요. 제가 싫어하는 모양이 이런 모양이에요. 겉싸개가 없고 그냥 한 장짜리로 돼 있는 거. 근데 이거는 이제 양이 많이 없는 날이나 냉이 많이 나오는 날 라이너로 쓰려고 산 거라서 크게 뭐 불편함 없이 쓰고 있거든요. 면생리대는 비싼 거, 빠는 거가 제일 부담스러운데, 근데 제가 생리통이 되게 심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걸 쓰기 시작했는데, 맨 처음에는 고등학교 때 저희 엄마가 그 애기들 기저귀 만드는 천으로 접어가지고 면생리대를 만들어 주셨어요.
저 있어요, 지금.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왜냐면 제가 집에서 탐폰 쓸 때 생리대 깔기 싫어가지고 쓰거든요. 이거 그나마 제일 깨끗한 거예요. 네, 이거거든요. 이거 애기들 천기저귀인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걸 계속 썼어요. 지금까지도 써요.
저희 엄마가 맨날 맨날 빨아. 제가 동생도 있고 엄마도 여자니까 거의 한 달에 한 15일은 화장실에 그 대야에 저렇게 천이 늘 피 묻은 상태로 있었어요. 근데 그걸 쓸 때는 생리통이 그렇게 물론 심했지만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20살이 넘어서 그냥 일반 생리대를 쓰고 뭐 물론 당연히 제가 술도 마시고 그렇게 하면서 몸이 안 좋아지면서 생리통이 정말 정말 심해졌거든요. 응급실을 작년에 3번 정도 갔을 정도로 정말 많이 심해져서 그래서 바꿨어요. 근데 이것 덕분인지 아니면 제가 그 이후로 좀 생활 습관을 개선하려고 해서인지 저는 생리통이 많이 줄었어요.
그 이후로는 그래서 이거 빨 때 그렇게 싫지가 않더라고요. 그렇게 고통스러운 생리통을 없애준다? 근데 내가 잠깐 이거 빠는 게 귀찮아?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생리통 있으신 분들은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장점은 불났는다고 아까 누가 표현하셨는데 그게 조금 덜해요. 확 쏟아지는 그런 기분이 들 때 일반 생리대보다 조금 더 찝찝해요. 천이다 보니까 한 번에 확 젖는 거잖아요. 그래도 불났는 것 같은 느낌은 없어요. 그리고 이걸 빨았으면서 내 혈을 내가 씻게 되잖아요. 그게 피일 때도 있고 덩어리진 거일 때도 있고 저는 가루도 가끔 나오거든요. 그런 걸 빨면서 제 건강 상태도 좀 스스로 체크하게 되고, 내 몸아 어디가 잘못됐니? 오늘은 뭐가 아팠니? 이번에는 내가 너무 술을 마셨니? 뭐 이렇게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되고, 되게 선홍빛의 예쁜 피가 나왔을 때는 아, 내가 한 달 되게 잘 살았나 보다 생각도 하게 되고 좀 내 몸이랑 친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빨래할 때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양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뺀 다음에 바로 물에 빨고 남은 거는 비누를 좀 묻혀가지고 좀 1시간 방치해두고 빨면 5분의 1 정도 남아있어요, 이 혈이. 그러고 하나패드 전용 세제를, 그 세제 쓰고 그 왜 산소계 표백제라고 그거 조금 솔솔 뿌려주면 하얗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막 열심히 하얗게 만들려고 막 애를 썼었는데요. 근데 또 다시 생각해보면 열심히 빨았고 어쨌든 이게 빨래 한 거니까 깨끗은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내 피고 그래서 조금 이렇게 묻어 있는 거는 괜찮지 않나. 그리고 어차피 나밖에 안 보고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차피 돌돌 말고 생각보다 냄새가 많이 나지 않아요. 그냥 단지 일회용 생리대보다 좀 다른 건 조금 더 무거운 거? 그 정도밖에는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파우치에 어차피 넣어서 다니니까. 근데 다만 그렇게 하루 내내 갖고 다니시면 빨래가 좀 힘들어요. 바로 빨아야 잘 빨려가지고.
우리가 생리 혈에서 냄새가 나는 이유가 그 화학생리대랑 이렇게 혈에 그게 맞닿아서 나는 냄새가 좀 심하거든요. 근데 면생리대는 그래서 면이기 때문에 냄새가 많이 안 나요.
저의 최애템은 이제 위생팬티, 흔히들 말하는 생리 팬티인데요. 월경할 때 이 제품만 쓴다! 이건 아니고요. 같이 겸용해서 쓰는 되게 최애템이라서 가지고 왔어요. 제가 쓰는 건 두 타입이 있는데요. 이건 잘 안 팔려서 단종됐어요. <laughs> 네, 이건 단종됐고, 저 같은 경우는 월경량이 많지는 않고 첫째 날, 둘째 날만 빡 나오고 셋째 날부터는 거의 사라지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 위생 팬티들은 셋째 날 밤부터 사용을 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사용을 하면 5시간까지는 흡수를 하는 것 같아요. 양이 많은 날 기준으로. 똑같은 위생 팬티 계열로 이게 사실 요즘은 팬티인데요. <laughs> 패드가 달라요. 약간 이건 월경 전후로 냉이 많이 나올 때 냉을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팬티라이너 대신에 아예 이렇게 팬티라이너 기능이 부착되어 있는 팬티를 사용해요. 이것도 위생 팬티 계열. 장점이라고 하면 그 면생리대의 단점을 되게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몸에 착 달라붙어서 내가 월경을 해도 새지 않고, 단점이라고 하면 이거 마찬가지로 약간 빠는 건데요. 안에가 그냥 검정색 면이에요. 그래서 혈이 얼마나 묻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거 빨아도 <laughs> 언제까지 나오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단종된 것 같아요. 그런 단점이 있고, 요게 요즘에 잘 나가고 많이 있는 건데, 요즘엔 다 이렇게 안에가 컬러가 돼요. 그럼 혈이 정확히 얼마큼 묻어있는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밤에 사용하기 때문에 샤워할 때 불려놓다가 바로 한나 패드 저도 쓰거든요. 근데 한나 패드 세척액으로 이렇게 목욕을 해서 초벌을 꺼내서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냉 나올 때 그 팬티의 축축함이 싫거든요. 근데 얘는 그렇지 않아요?
이거는 안에 면이 한 겹이 아니라 여러 겹이 돼 있어서 냉이 좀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냄새랑 축축함이 덜하고 빨리 말라요. 근데 내가 오늘 오래 있어서 이거 하나 갖고는 안 되겠는데 하면 그냥 살짝 하나 더 팬티라인 쓰고 오후에는 빼서 이렇게 사용.
생리컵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컵인데 크기도 크고 색깔도 되게 이쁘고, 그러니까 저는 18년 동안 일회용 생리대 계속 쓰다가 뭐 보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피의연대기라는 영화를 만들면서 2015년 가을에 이제 생리컵이란 걸 알게 됐고, 그래서 좀 저는 목적이 오히려 영화를 만들어야 되니까 빨리 써봐야지 하고서는 정말 그냥 오자마자 밀어 넣었어요. 그랬더니 목적이 있으니까 정말 바로 들어갔고, <laughs> 그리고 그래서 한 번에 딱 자리 잡고 아무 느낌이 안 나는, 질 내에는 신경이 없으니까 아무 느낌이 안 나는, 많은 분들이 다양한 방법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어쨌든 끝을 탐폰만큼 작게 해서 밀어 넣는 방법을 제일 선호해요. 이렇게 해서 밀어 넣으면 얘가 안에서 이렇게 펴지는데, 저희 프로듀서님은 저보다 훨씬 몸이 크시고 키도 크세요. 근데 이 릴리컵은 되게 부드러운 컵인데 저희가 너무 이뻐서 샀다가 너무 부드러우니까 얘가 안에서 이렇게 제대로 안 펴지고 약간 이렇게 돌았어요. 그래서 실제로 역류한 적이 있어서 고르실 때 이게 부드러우면 무조건 덜 아플 것 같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얘가 안에서 단단해야 진공 상태가 되고, 그래야 피도 안 새고, 얘가 탄성이 있어야만 알아서 펴지고 그런 게 있는데요. 근데 또 이제 그러면은 부드러운 컵은 누가 쓰냐라고 했을 때 애니메이션 담당하셨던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단단한 컵을 사셨다가 원래 골반통이 좀 있으신데 통증이 더 심해지셔서 이제 좀 더 부드러운 컵으로 갈아타시니까 조금 더 예, 편하게 쓰실 수 있었어서 그걸 내가 써보기 전에 어떻게 알겠어요. 근데 저는 생리컵의 가장 큰 단점은 내가 써보기 전까지 나에게 맞는 컵을 모른다라는 것 같고, 저는 양이 많긴 해도 뭐 엄청 많은 편이 아니어서 사실 아침에 딱 끼고 나가서 밤에 빼면 되니까 완전 신세계예요. 사실 밖에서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근데 그게 아니신 경우 막 두세 시간에 한 번씩 갈아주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는 이거는 우리나라처럼 여성 화장실 칸마다 세면대가 없는 나라에서는 사용하기 어려운 건 사실인 것 같고요. 가장 특별한 경험은 어쨌든 다른 용품들은 다 피를 흡수하는데 얘는 받아내서 내 피를 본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 근데 만약 기침 정도로 힘을 주셨는데 그게 밀려 나왔으면은 너무 부드러운 컵이었거나 혹은 충분히 안으로 밀어넣지 않으셨을 가능성이 있어요. 저희 영화에 저희가 그래서 팁으로 넣은 장면이 이제 로켓이 실제로 발사하는 장면을 넣었거든요. 미국에서 그 70년대. 근데 그게 정말 저희가 실제로 해보니까 맞는다는 생각이 든 게 로켓이 끝까지 발사될 정도로 이제 이거를 완전히 밀어 넣어야 되고, 행여나 만약에 좀 한 번 더 시도해 보실 그 의도가 있으시면은 더 안으로 밀어 넣으시면은 어떨까. 네. 피가 샌다는 건 어쨌든 그런 생리컵 제조한 목표와 맞지 않는 거라서 제대로 안 들어갔을 가능성이 크고, 이게 넘치거나 피가 새는 경우 딱 두 가지인데 너무 많이 차서 넘치거나 아니면 얘가 어느 정도 각도가 잘 안 맞아서 그 진공 상태가 안 된다는 거라서, 만약에 이게 늘 쓰실 때마다 피가 샌다면 결국에 컵이 안 맞으시거나 아니면은 확실하게 딱 진공 상태가 안 된 두 가지 경우인 것 같아요. 그 생리컵 처음에 사셔서 내가 생리 전에 연습해봐야지 하고 끼시는 경우가 저희 스태프 중에도 있었는데 절대 안 들어가요. 그 피가 없으면은 빡빡해서 절대 안 들어가고, 생리 중간에도 컵을 너무 깨끗하게 씻고 나서 이거를 여기도 물로 다 씻었고 컵도 씻었는데 <laughs> 너무 빡빡해서 안 들어가요. 그럴 때는 이제 윤활제 같은 게 있으시면은 쓰시면 되고, 제일 사용해 연습해 보시기 좋은 시기는 사실은 첫째 날, 둘째 날 피가 제일 많을 때, 그때 정말 쑥 들어가거든요. 예, 그래서 근데 끝물이시거나 그리고 질이 어쨌든 좋은 상태가 아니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질염일 때도 절대 쓰시면 안 되고, 뭐 내가 너무 피곤해서 뭔가 몸이 그렇고 만약에 그런 질 트러블이 있다, 외음부에 뭐 부었다 그런 게 있으시면 사실은 예, 안 쓰시는 게, 질에 더 손을 <laughs> 많이 넣어보고 싶으신 분은 이게 이제 일회용 생리컵이고 얘는 이렇게 길게 접어서 질관을 다 지나서 경부에 들어가면 얘도 알아서 펴져요. 뺄 때도 손을 다 밀어 넣으셔서 얘를 고리로 이렇게 해서 빼시면 되는데, 얘도 이제 스파랑 뭐 수영 이런 거 다 쓰시면 되고, 얘도 역시 삽입 섹스를 하실 수 있는데 얘는 피임도 돼요. 그래서 이 안으로 정자가 안 들어가요. 그래서 뭐 이중의 피임을 원하시는 경우에 쓰실 수 있고, 근데 얘는 이제 한 번 쓰고 버리셔야 돼서 좀 가격이나 뭐 쓰레기 문제가 있고, 근데 뭐 이제 특수한 경우에 쓰실 수 있는, 네, 그런.
이 토크쇼를 생각한 이유가 조금 더 내 몸을 알았으면 좋겠고 적극적으로 내 몸을 방어했으면 좋겠어서 친구랑 너 그날이야? 그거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 오늘 생리하는데 배가 너무 아프다? 너도 그래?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서 이 자리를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돌아가셔도 주변 분들과 당당하게 생리에 대해서 얘기하시고 월경에 대해서 얘기하시고 조언을 구하시는 것도 너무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 감사합니다.